주세요.
3, 2, 1.
그리고 원딜이나 힐러도 가까이 붙어줘요.
화신, 생명의 나무.
붙어주면 어쨌든 본인이 안전할 거예요.
불타는 전염병.
네, 지금 <clears throat> 징방향대로 해줬네요. 징방향대로예요. 지금 징방향대로 가시면 돼요.
고통어린 균형.
광역 데미지.
바닥 바질 지금 바질 밟고 빠져나가세요. 하나씩.
오숙.
네, 좋습니다. 아, 겹쳤다.
고대의 인도. 묶어.
그냥 그대로 갔으면 됐는데 저기.
아몬다킨 회전배.
소액 대상자 살짝만 나가줘요.
광역 데미지.
네, 좋아요. 지금 한쪽 비어있는 쪽만
타는 전염병.
지금 영방 돌려주고.
번성.
아몬다킨 회전배.
평온.
이쪽으로 다 나왔네.
평온.
고통어린 균형.
광역 데미지.
난양꾼 전부 해줘요. 또 럭을 조금만 더. 좀 살짝만 나가시고.
단계 전환.
광스턴 되면 좀 지원해주고.
불씨 충만.
오른쪽으로 돌아요.
불씨 충만.
한번 다 해결됐고. 밟아주고. 하나 안 밟혔네요.
개인 생존기.
뿌리 뽑힌 고뇌.
묶어.
번성.
고대의 인도.
화신, 생명의 나무.
단계 전환. 고통어린 균형.
광역 데미지.
메이트가 사이패 끝나고 EP통이었어요.
아몬다킨 회전배.
첫 번째 사이패 끝나고.
광역 데미지.
고통어린 균형.
번성.
쫄 지금 제집 올려줘요.
재집결.
4개 달 잘 갔고요. 좋아요.
충격파. 회전배기.
방스턴 좀 넣어주시고.
광역 데미지. 불타는 전염병.
어글 좀 튀은 거 하나 있거든요, 여기. 암흑가시 하나.
고대의 인도.
오해님 치고 있는데. 나가시고.
묶어.
지금 환호 돌려야 돼요. 그렇지.
광역 데미지.
타입에 들어갈 거예요. 가까이 안 깔, 안, 가까이에 씨앗 살아날 거예요.
번개 전환.
평온.
마무리하고 최대한 빠르게. 딜 안 들어가니까.
불씨 충만.
발수님 혼자 저쪽에 있네. 요거 뒤에 밟아주시고. 내가 넘어갈게.
불씨 충만.
번성.
꼬리 뽑힌 고뇌.
고대의 인도.
개인 생존기. 화신, 생명의 나무.
평온.
번개 전환. 광역 데미지.
씨앗 안 깨울게요. 그냥 씨앗 나오더라도 마무리합시다. 그냥 그대로.
안 그래도 녀석의 비명이 질리던 차였다.